이것도 포물선입니다. 포물선이 이렇게 생기든 뭐 이렇게 생기든 어쨌든지 간에 포물선의 일부인 거예요. 이렇게. 정확히 말하면 얘는 사실은 이렇게 생긴 포물선의 요 부분만 그리는 건데 어쨌든 포물선입니다. 그 지난 시간에 포물선 운동 배웠는데 그 제가 연구실 후배 결혼식에 갔다가 그 부케 사진 찍으시는 분이 보통 이제 부케를 포물선이 되도록 던져라고 했는데 이제 그 물리를 전공한 사람들이 거기 잔뜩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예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뭐 그 공을 꽃을 어떻게 던져도 포물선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의 예, 물리하는 사람들이 아닌 물리하는 사람이 아닌 사람이 들으면 되게 정말 물리학자스러운 이상한 드립이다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그 뭐 물론 이제 그 사진사분이 얘기한 건 좀 그 포물선에서 정말 물리학자스럽게 표현하면은 그 포물선이 최대한 최대값이 좀 위쪽을 위쪽 최대값이 좀 높게 올라가서 사진에 좀 예쁘게 나오도록 해달라라는 표현이었겠죠. 예, 좀 쓸데없는 얘기였습니다.